지난 19일 영월문화예술회관에서 제56회 단종문화제 전시행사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이 재단 출범식 및 비전 선포식을 진행했습니다. 제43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가 영월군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2023 영월 에코하이킹 대회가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유약한 조카 단종에게 조선을 맡기는 건 이치에 맞지 않다. 단종은 유배 보낸다. 조선의 왕은 나다. 단종!
삼촌?
단종문화제 4월 28일 금요일부터 4월 30일 일요일까지 영월에서.
안녕하십니까. 영월 군정뉴스 아나운서 김주현입니다. 여러분의 일주일은 어떠셨나요? 영월군의 일주일엔 행복함이 가득했는데요. 긍정적인 힘이 넘쳐나는 4월 넷째 주 영월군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9일 영월문화예술회관에서 제56회 단종문화제 특별전시행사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특별전시는 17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되는데요. 국민이 직접 기획부터 전시까지 일련의 과정을 주관한 전시회로 지역 주민들의 역량을 발휘해 서각, 우표, 미술, 수석, 야생화, 서예 등 각기 다른 6개 분야의 작품을 제작해 공동으로 전시됐습니다. 이 행사는 코로나19로 인해 4년 만에 열려 더욱 뜻깊은데요. 국민들의 땀과 열정이 가득한 전시회, 소중한 사람과 함께 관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이 지난 19일 영월문화예술회관에서 미래가치 가득한 문화광산으로의 도약, 다시 영월이라는 비전을 바탕으로 재단 출범식 및 비전 선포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영월문화관광재단의 새로운 비전 선언을 기념하는 다양한 공연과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문화도시부, 문화예술부, 관광자원개발부, 관광축제부서의 문화사업 설명회가 이어졌습니다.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문화자산들을 수준 높게 고도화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영월을 찾게 하자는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은 문화를 지역 소멸 위기 극복의 원동력으로 내세우고 단종문화제 등 4대 지역 축제 활성화와 맞춤형 문화예술관광사업 개발 등에 나서는데요. 또한 5년 동안 법정문화도시 조성사업의 핵심 역할을 맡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0일 제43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가 영월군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 행사는 장애인 복지 발전에 노력한 개인 및 단체를 발굴해 포상하며 장애인 복지에 대한 관심을 제고시키고 장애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분위기를 확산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관내 7개 장애인 단체 및 장애인 시설 회원, 자원봉사자 등이 참석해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22일 영월 지역 관광 활성화와 제56회 단종문화제 홍보의 일환으로 2023 영월 에코하이킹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영월 관광센터를 시작으로 강변저류지, 장릉, 물무리골 생태공원, 웰빙산을 거쳐 원점으로 돌아오는 약 15km 코스로 마련됐습니다. 전국 각지의 많은 관심으로 신청 오픈 4시간 만에 약 350여 명의 참가자가 행사에 지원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월군은 에코 하이킹 대회를 통해 올바른 트레킹 문화 인식 확산과 함께 관광객들이 편안하게 와서 여행할 수 있는 매력적인 영월의 관광지를 널리 알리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4월 넷째 주 영월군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주에는 우리 영월의 대표 문화축제인 제56회 단종문화제가 진행될 예정이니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욱 활기찬 영월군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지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